안녕하세요. 좋아은경입니다. 저는 일상 속에서 버려지는 철사를 수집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버려지는 세상 속에서의 예술을 주제로 여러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 작업들 보여드리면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제 첫 작업, 침묵의 봄입니다. 무엇이 보이시나요? 새. 네, 새가 보이는 분도 계시고 달력이 보이는 분도 계시죠. 해가 지난 달력을 분리배출하려면 종이 위에 철사를 빼내야 하죠. 제가 그 작업을 매년 하던 어느 날 종이 위를 동글게 감고 있는 저 철사의 용수철 부분이 나뭇가지를 잡고 있는 새의 발로 연상이 됐어요. 그래서 마지막 한 개만 남겨놓고 나머지 철사를 풀어내서 새를 만들어 올렸습니다. 제목은 레이첼 카슨의 혁명적인 환경고전 침묵의 봄에서 따왔고요. 이어서 레이첼 카슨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제목으로 첫 개인전을 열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계속 버려지는 철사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버려지는 철사만 사용을 하겠다고 고집한 건 아니었어요. 근데 철사를 재료로 고르고 나 보니 일상 속에서 버려지는 철사가 굉장히 다양하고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변에서 수집을 해주시는 덕분에 정말 재료 걱정 없이 아주 풍족하게 작업을 해오고 있고요. 여러분, 일상 속에서 버려지는 철사 하면 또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생명을 잃은 새들을 작은 틴케이스 안에 담았습니다. 이 새들은 우리가 흔히 빵끈 철사라고 부르는 포장용 철사의 금박 부분을 벗겨내서 만들었는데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도 언젠간 쓰겠지 하면서 어딘가에 빵끌 철사를 모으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렇게 한참 보관되던 빵끌 철사들이 저에게 많이 전달됐고요. 또 비슷하게 여기 보시면 전자제품 구입하면 그 안에 전선 정리하는 철사들이 들어있어요. 그것도 저에게 굉장히 흔하게 수집됩니다. 얼핏 꽃다발처럼 보이시기도 할 텐데요. 자세히 보시면 길게 올라온 철사의 끝부분에 사람들이 이렇게 스마트폰을 내려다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언제부턴가 각자 기다란 안테나가 돼서 시그널을 주고받으면서 네트워킹, connecting에 몰입하고 몰두하는 모습을 표현하려고 했는데요. 이 작업은 어떤 철사를 썼을까요? 그림에 힌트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 보시면 시금치나 열무 같은 채소 단을 묶는 단끈 철사를 이용했어요. 보통 붉은색으로 인쇄된 종이 안에 길고 얇은 철사들이 두세 줄 들어 있습니다. 이 철사의 긴 성질을 이용해서 이렇게 모빌을 만들어서 균형 상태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제가 함께 읽고 싶은 글귀를 옮기기도 합니다. 일종의 철사로 하는 필사인데요. 숲과 나무에 관한 좋은 글귀들을 철사로 옮기고 나무 요일인 매주 목요일마다 제가 공개를 하는 나무 읽는 목요일 프로젝트를 했고 그 첫 번째 문장입니다. 나무 읽는 목요일은 100주를 진행했고요. 지금은 조금 쉬면서 다음 100주를 위해서 나무 문장을 수집하고 모으고 있습니다. 제가 나무에 집중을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그 계기는 2018년 여름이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2018년 여름이 굉장히 더웠어요. 폭염일수가 무려 31.5일이었는데요. 31.4일이요. 근데 여름은 더운 게 당연하지 않냐는 분도 계세요. 근데 폭염이라는 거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거나 야외 작업을 중단해야 할 정도로 맹렬한 더위입니다. 그 맹렬한 더위가 31.4일이었던 건데요. 제가 유년기를 보냈던 1990년대의 평균 폭염일수 며칠이었을까요? 9.6일이었습니다. 그러니 제 기억에는 열흘 정도 한여름 무더위 보내고 나면 아, 좀 시원하다, 여름 좀 즐길 수 있겠다 싶어야 될 텐데 2018년의 여름은 무더위 여름 열흘을 보냈는데 열흘이 더 덥고 열흘이 더 더웠던 거예요. 굉장히 길고 강한 여름이었습니다. 30일도 너무 힘든데 40일 되면 어떡하지? 50일, 60일 되면 어떡하지? 정말 걱정이 되더라고요. 사실 저 스스로 기후위기에 대해 공부를 많이 하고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제서야 기후위기가 먼 미래, 먼 남극 북극의 얘기가 아니라 비로소 제 얘기가 됐던 순간이에요. 그래서 굉장한 위기의식을 가지고 여러 자료를 다시 찾아보고 책을 읽던 중에 이 문장을 만났습니다. 저에게 굉장히 큰 울림을 줬던 문장이라서 첫 번째 문장, 나무 읽는 목요일의 첫 번째 문장으로 선택했고 또 여러분에게도 소개하고 싶습니다. 인도의 철학자, 인도의 작가 아룬다티 로이의 글의 일부인데요. 숲과 산과 강이 자신을 보호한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의 어깨 동무에서 희망이 자란다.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저는 이 숲과 산과 강이 나를 지킨다, 이 문장에 되게 꽂혀가지고 이 문장을 한동안 읊조리고 되새기면서 좀 세상이 달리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그동안은 좀 당연하게 지구를 보호하자, 숲을 지키자 이런 말들을 해왔던 것 같은데 사실은 그거와 정말 정반대라는 것을 통감했습니다. 숲과 산과 강이, 그리고 나무가 정말 저를 보호하고 있더라고요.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고 탄소를 흡수하고 나무가 어떻게 우리를 지키고 있는지는 여기서 따로 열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버려지는 철사로 제 생각을 전달하고 또 그 덕분에 여기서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 저에게 버려지는 철사는 정말 소중한 재료예요. 근데 저는 그 버려지는 철사를 더 이상 구할 수가 없어서 제 작업이 중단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불필요한 생산과 소비, 폐기가 우리가 끝내야겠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버려지는 철사를 줄여보려고 저 스스로 철사 없는 탁상 달력을 만드는 더 편한 달력 프로젝트를 진행했어요. 달력은 보시면 아시다시피 짜투리가 나오지 않는 크기로 한 가지 종이를 사용해서 병풍 형태로 재현을 했고요. 더 나아가서 탁상 달력 제작 가이드와 체크리스트도 만들어 배포했습니다. 올해도 벌써 한 달 남짓 남았고 여러분에게도 새로운 달력이 하나둘씩 오고 있으리라 생각하는데요. 한 해 얼마나 많은 달력이 만들어질까요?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지는 달력의 총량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4대 은행에서 매년 만드는 달력의 부수는 매년 집계되고 있는데요. 올해 2023년에 4대 은행에서만 약 505만 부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4대 은행뿐만 아니라 다른 수많은 은행들, 보험회사, 학교, 병원, 기관 등에서도 달력을 만들어 배포하고 또 요즘에 굿즈 형태로 많이 판매하기도 하니까 정말 엄청난 숫자가 매년 만들어지고 버려지고 반복되고 있는 건데요. 대부분의 달력에 철사가 들어가겠죠? 그런데 달력의 철사는 왜 문제일까요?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종이의 문제였어요. 여러분 오늘 되게 돌아가셔서 가지고 계신 달력을 한번 보시면 날짜가 인쇄된 종이 부분과 두꺼운 삼각지 판지로 구성되어 있을 텐데요. 이 두 종이는 골판지 박스, 신문지, 책자류로 따로 분리배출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삼각대 판지를 재활용이 안 돼서 종량제 봉투에 버려야 되는 색지나 비닐 코팅지로 쌓여 있어요. 날짜를 확인한다는 단순한 쓰임에 비해서 굉장히 다양한 종이로 복잡하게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요 철사를 빼지 않고 배출하게 되면 이 모든 종이가 뒤섞여서 재생종이의 품질이 낮아지게 됩니다. 요즘 철사 대신에 종이 스프링을 넣어서 친환경 달력으로 나오신 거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설명드린 부분에서 보시면 문제는 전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 실물 달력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가 프로젝트 중에 직장인을 대상으로 설문조사와 인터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미 응답자의 3분의 1이 실물 달력을 쓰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고, 또 사용자의 절반 정도는 무상 배포되지 않으면 사용하지 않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게 보면 지금 아주 많은 기업과 기관에서 무상 과잉 배포될 만큼 필수품은 아닌 거죠. 그리고 달력을 왜 쓰냐, 달력의 사용 목적을 살펴보니까 바쁜 업무 중에 재빨리 신속하게 1초의 지체도 없이 날짜와 일정을 확인한다는 데 그 편의성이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건 달력이 아니라 재빨리 날짜를 확인하지 않아도 되는 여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닥친 위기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덜 해로운 방법, 덜 해로운 물건을 찾는 게 아니라 지금과는 다른 삶을 상상하고 또 새로운 습관을 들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이 마침 목요일이라 <laughs> 나무 읽는 목요일의 100번째 문장을 마지막 슬라이드로 골랐는데요. 레이첼 카슨의 침묵의 봄에서 쓴 문장이에요. 자연에서 그 어떤 것도 홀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문장을 시금치 단을 묶었던 철사를 재사용해서 옮겼습니다. 자연에서 그 어떤 것도 홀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우리도 그 자연의 일부라는 거를 항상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버려지는 세상 속에서의 예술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면서 우리가 버리는 것이 세상이 아니라 낭비, 무기력, 기후위기가 되도록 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